안녕하세요. 넘버원 부동산 전문 채널 경매왕 싸다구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자그마치 시세 대비 무려 일억 이천만 원이나 싼 매물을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. 과연 어디일까요? 오늘의 추천 부동산은 바로 부산광역시 사하구 다대동 다대롯데캐슬몰운대 아파트입니다. 다대롯데캐슬몰운대 아파트는 사백칠 동 구 층 사십일 평 매물이며 몰운대 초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단지의 다대포 해수욕장을 삼백육십오 일 바라볼 수 있는 오션뷰 아파트입니다. 아시아선수촌 아파트는 사십구 개동 총 삼천사백육십이 세대이며 최고층 이십 층, 주차대수 사천육백구십칠 대, 사용승인일 이천칠 년입니다. 본격적으로 매물 상세 정보 알아듣기 쉽게 쏙쏙 알려드릴게요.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일공오공사오, 입찰기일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, 감정가 삼억 구천팔백만 원, 삼 차 최저 입찰가 이억 오천사백칠십이만 원, 필요보증금 십 퍼센트 이천오백사십칠만 이천 원, 최근 실거래가 삼억 칠천만 원 대비 일억 이천만 원이나 싼 물건입니다. 경매는 권리 분석만 잘한다면 부동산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최고의 수단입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일공오공사오, 입찰기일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, 감정가 삼억 구천팔백만 원, 최근 실거래가 삼억 칠천만 원, 삼 차 최저 입찰가 이억 오천사백칠십이만 원, 입찰보증금 이천오백사십칠만 이천 원입니다. 꼭 기억해주세요. 언제나 신속하게 발빠른 정보 소개시켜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실거래가 대비 일억 이천만 원이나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이상으로 넘버원 부동산 전문 채널 경매왕 싸다구 인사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